오찬,
댕댕댕이 나를 갖고 놀았어.
뭐가?
댕댕댕이 초콜릿공한테 사랑해 쪽? 어?
<laughs>
심장, 심장이 멎어버렸어.
오.
오찬,
어?
오.
오찬.
오.
오찬.
오찬,
오찬.
세이라찬.
응?
메이러찬.
쌀,
메이러찬. 쌀이러찬.
쌀, 이런,
메이플 해라고, 이
쌀이러찬.
메이플 해라고, 이씨.
쌀, 이런.
님이나 하세요.
revival 사냥법 없나?
revival을, revival 하는 법 하면은 revival을 안 해요.
<laughs>
그냥 사냥법이야, 그냥. 그냥 존나 해.
댕댕이.
복수 유도.
네?
뭐 하고 계세요?
보고 있어요.
되게 궁금한 게 댕댕님은 댕댕 지금 아- 앉아 계세요?
네.
누워 계세요?
누워있어요.
자, 누워있죠?
조금 누워있어요.
자, 그럼 댕댕님 누워서 지금 이 세이러님의 이거 틀어놓고
예.
지금 한 시간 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는 말을 하시는 거예요?
어, 어, 아, 왜요?
야!
<laughs>
아, 왜요?
멋있다.
알았어요. 말 안 걸게요, 이제. 아!
잘못했어요. <laughs>
아!
응? 응?
맛있다.
맛있겠다.
해라고. 댕댕 크림슨 해라고.
예.
어,
됐어.
어, 깼어.
귀엽다. 진짜 재미없다.
땡큐.
<laughs>
revival 사냥법 안 돼.
어?
으.
내가